안녕하세요. 기획자 박성훈입니다. 구월 말일에는 마감을 네 건 정도 진행해야 되는데요. 빡빡한 일정이지만 그럼에도 제가 오랜만에 정말 즐겁게 작업하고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최근 저는 다양한 팀들과 협업을 하면서 팀 버저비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막 시작하는 초보 기업분들에게는 현재 경쟁이 매우 치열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무조건 이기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경쟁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공감하는 거는 제안서 작성하다 보면 수주보다는 탈락의 쓴맛을 자주 맛본다는 건데, 우리 제안서가 왜 떨어졌을까? 이 질문은 모두 해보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초보 기업들의 가장 큰 리스크는 폐쇄적인 나라장터 입찰 시장에서 올바른 기준을 세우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초보 기업분들에게 첫 시작을 할 수 있는 올바른 방법을 전달하는, 그래서 현재 팀 버저비터 백 퍼센트 기술 점수 향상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술 점수 향상에는 몇 가지 규칙이 있어요. 첫째로 모든 제안 요청서에는 평가 기준표가 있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기준평가표는 누구나 볼 수 있죠. 하지만 같은 평가 기준표를 보고도 담당자와의 인터뷰, 그리고 작성하는 기획자의 노하우를 통해서 숨어있는 평가 기준을 찾아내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차별화 포인트 발굴입니다. 우리만의 강점이 뭐지? 이 질문에 대해 명확히 답할 수 있어야 돼요. 만약 없다면 만들어내야 됩니다. 셋째, 스토리텔링으로 연결. 단순한 스펙 나열과 정보를 찾아서 제안서에 작성하는 데에만 몰입하는 것이 아니라 짧은 평가의 시간 동안 심사위원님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스토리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기준을 중심으로 여러 팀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각 팀의 숨겨진 강점을 발견하는 재미가 요즘 쏠쏠합니다. 어쨌든 함께 우리가 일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마인드셋의 변화예요. 대부분 팀들이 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우린 경력이 없다. 규모가 너무 작다. 실적이 부족해서. 하지만 기술 점수를 제대로 이해하고 준비한다면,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구나. 우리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들이 생기실 거예요. 백 퍼센트 수주 성공을 보장할 순 없지만 백 퍼센트 더 나은 제안서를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 이게 초보기업들에게 현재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초보기업들은 올바른 방법으로 경쟁하면 설령 이번엔 안 되더라도 다음엔 반드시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계속 성장을 하게 됩니다. 하면 된다는 자신감, 그것이 초보기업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가장 큰 결과물이에요. 그럼 저도 이번에 집중하고 있는 만큼 구월 말일에 좋은 성과들을 우리 팀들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